예, 안녕하십니까. 진해의 역사와 문화유산을 찾아서 담당자 김명남입니다. 여러분들 한 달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겠지만은 진해에는 여러 개의 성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성터에 대한 말씀을 오늘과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진해에는 여러 가지 그 성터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성터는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웅천산성입니다. 웅천산성은 성내동 산 15번지에 있는 이 산성은 맷뿌리를 평평하게 깎아서 둥그렇게 쌓았다 해서 산테두리 또는 산테두리성 또는 테두리성 등으로 속칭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산성의 원래 그 명칭은 산 이름이 우리가 속전하는 대로 사마산성이라고도 하고, 이토의 히데오는 배산성이라고도 하였고, 조선 총독부의 조선성지 실적도에서는 배산성이라고 하였는데, 야마자키는 유독 자마외성이라고 그렇게 말하였습니다. 야마자키의 이런 그 판단은 우울감에서 놓은 대단한 착각이라고 하겠습니다. 외성은 임진왜란 때의 성이나 잠매의 성은 삼국시대의 성으로 추정되어지고, 외성의 자체는 추호도 없는 성터입니다. 배산이란 잠매가 자음접변으로 잠매로 변한 말을 한자로 훈자 표기한 것입니다. 잠매가 잠매산, 자매산, 자마산으로 잘못 전해지고 있는 것을 고정해 보지도 않고 그것을 맞는 이름인 줄 알고 자마산성이라고 믿는 학자도 있습니다. 또 산 이름을 성산이라고 써서 잠매를 바르게 훈자 표기를 한 기록이 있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 산에 봉수대가 한때 있었던 것으로도 짐작이 가고 있는데요. 어쨌든 여기에서 성산이라 하면 잠매를 바르게 훈자 표기를 한 것입니다. 이러한 산 이름을 성 이름에 쓴다는 것도 합리적일 수 없고, 그래서 산 이름은 그대로 두고 웅천 지역의 산성은 하나뿐이기 때문에 저는 웅천산성이라고 함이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성의 구조를 잠깐 살펴보면요. 그 구조는 둘레가 약 350m가 되고 해발 240m의 맷뿌리를 산머리로부터 둥그렇게 깎아서 지형에 따라서 남쪽으로 5층 그리고 동쪽으로 2층 이상으로 느슨하게 깎아 층을 이루고 남쪽으로 약 23m 내지 50m의 평탄지를 연속적으로 두고 있으며 성벽은 없습니다. 가장 꼭대기 즉 정점은 마치 망대처럼 되어 있어서 여기가 봉수대였다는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어쨌든 1.2m 또 1m 또 75cm 크기의 자연석과 흙으로 경사면을 받쳐 쌓은 곳이 있고, 동쪽 경사면에는 조약돌이 어지럽게 쌓여 마치 너덜경처럼 보이기도 하지만은 이것은 산을 깎으면서 드러난 조약돌을 모아둔 것입니다. 동쪽의 평탄지와 경계가 뚜렷해서 높게 비탈을 두고 위쪽 끝은 남쪽 평탄지의 바깥으로 이어지는 비탈이 되어 있어서 가장 높은 층과 이어지는 곳에 토루를 두어서 동쪽과 구분하고 있습니다. 성터는 일정한 문지나 곡지 같은 구조물이 없기 때문에 발굴을 하기 전에는 확실한 구조를 알기가 어렵습니다. 어쨌든 현재 이 성터는 관리를 하지 않아서 서쪽은 대나무가 우거져 있고 동남북쪽은 나무나 잡초들이 자연스럽게 나 있지만은 성곽의 윤곽은 지금도 정확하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 성을 잠깐 고찰해 보면요. 쌓은 때는 삼국시대, 즉 4세기경으로 추정되는 된다고 하는 학자도 있습니다. 어쨌든 성터의 북쪽에는 고대 주거지가 있고 서쪽에는 돌간 집자리가 있고 그리고 또 동남쪽에는 조개더미가 있습니다. 조개더미는 고려대학교 김정학 교수 지도 아래 3차에 걸쳐서 발굴을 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저간의 사정은 당시는 일대가 선사시대의 취락지가 되어 있었으리라는 추정도 합니다. 그런데 성벽이 없어서 성이 아닐 수도 있다는 추정을 하는 이도 있습니다.
어쨌든 성벽도 없는 성이 된 것은 이런 산 위에까지 침범하는 경우가 없겠지만, 만약 침략자가 있을 때는 이 산 위에서 저항을 하여 안전을 꾀하자는 전략으로 쌓은 방어성의 구실을 하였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진해의 첫 번째 산성인 웅천 산성에 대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웅천 산성을 이제 마치고 또 다음 달에는 계속 이어서 진해의 성터에 대한 말씀을 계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